제일건설이 시행 시공하는 시흥 장현 제일풍경채가 견본주택을 개관하며 본격적인 분양에 나섭니다. 이 더블 컨셉의 아파트 단지 구성으로 수요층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자세한 분양 소식 이건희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 일대에 들어서는 제일건설의 시흥 장현 제일풍경채, 최고 이십오 층 열두 개 동 천백여 가구 규모입니다. 이 아파트의 최대 장점은 에듀와 센텀 두 개 단지로 나눠 분양한다는 점입니다.
네, 저희 에듀 블록 같은 경우는요, 단지의 유치원 용지 및 초등학교, 중학교 용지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도보를 할 수 있는 학세권 상품으로서 젊은 자녀를 보유하고 있는 층에서 고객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또한 센텀 블록 같은 경우는요, 소사 원시선뿐만 아니라 신안산선의 연성역이 예정되어 있어서요, 역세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으로 서울 및 수도권 출퇴근 고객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통학 차량의 안전한 승하차를 위한 맘스 스테이션, 공동체 텃밭 등이 조성돼 있으며 휘트니스 센터, 도서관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폭넓은 공간 활용과 내부 설계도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시흥 장현 제일풍경채 견본주택 현장 안에 있습니다. 이 견본주택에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일반 아파트 대비 십 센티미터 올라간 천장 높이였는데요. 같은 전용 면적에서도 더 폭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부들을 위한 배려도 눈에 띄었습니다. 부엌을 폭넓게 개조해서요, 거실과 아이들이 있는 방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드레스룸인 이 왼쪽 방을 개조하시면요, 학습방으로 개조가 가능합니다. 부엌에서 요리를 하시다가 아이들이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또, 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삼 점 삼 평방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천이백만 원대로 책정됐습니다. 실수요자들이 서울의 높은 집값을 피해 외곽 지역으로 몰리고 있는 가운데 시흥 장현 제일풍경채가 어떤 분양 성적을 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아시아경제TV 이건희입니다.